코로나십구 일일 신규 확진자가 삼백 명대 초반까지 내려갔다. 임선교회 산하 미인가 교육시설을 중심으로 일어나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병원, 실내체육시설 등의 소규모 집단 감염으로까지 이어지면서 방역당국의 우려가 커졌으나 일단 삼 차 유행 감소세는 이어지는 모습이다. 다만 주말 효과가 반영된 결과인 만큼 아직 유행 상황이 잡혔다고 속단하기는 이른 모습이다. 일일 질병관리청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이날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가 전날 삼백오십오 명 보다 쉰 명 감소한 삼백오 명으로 집계됐다고 밝혔다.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가 이백팔십오 명, 해외 유입 확진자는 스무 명으로 각각 집계됐다. 이에 따라 지난달 십팔 일에서 십구 일 이후 다시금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틀 연속 삼백 명대로 유지됐다. 다만 일요일이었던 전날 총 검사량이 삼만 삼천육백오십일 건에 그치는 등 주말 효과가 반영된 결과인 만큼 아직 확산세가 완전히 잡혔다고 보기는 어렵다. 특히 최근 임선교회 산하 시설을 통한 감염자 증가로 인해 감염재 생산지수가 다시 이를 넘어선 만큼 안심할 단계가 아니다. 현 지수만 놓고 보면 앞으로 신규 감염자가 증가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. 앞서 임수경 방대본 상황총괄단장은 지난달 삼십 일 정례 브리핑에서 감염 재생산지수가 지금은 이를 약간 상회하는 수준이라며 이런 양상이 일시적인지 아니면 감소하던 삼 차 유행 추세가 증가 추세로 완전히 반전된 것인지를 예의주시하면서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다. 한편 이날 영 시 현재 총 누적 확진자는 칠만 팔천오백팔 명으로 집계됐다. 사백삼십일 명이 새로 격리 해제돼 현재 격리 중인 확진자는 팔천칠백칠십사 명이다. 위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네 명 감소해 이백이십오 명이었고 사망자는 다섯 명 늘어나 천사백이십오 명으로 집계됐다. 수도권은 꾸준히 진정 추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광주의 감염 확산세는 유지되고 있다. 전날 서울에서 백칠 명, 해외 유입 세 명, 경기에서 구십이 명, 세 명, 인천에서 열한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다. 반면 광주에서는 서른두 명의 대규모 신규 감염이 보고됐다. 안디옥교회 관련 감염자가 열두 명 늘어났고 성인 오락실발 집단 감염 확진자가 두 명, 티씨에스 국제학교발 확진자가 한 명씩 추가됐다.
광주시는 새로운 집단 감염지가 된 시내 성인 오락실 백오십육 곳에 집합금지 조치를 내렸고, 지난 한 달 성인 오락실을 방문한 이와 업주, 종사자 전원에게 코로나십구 검사 행정명령을 내렸다. 광주에서는 지난달 이십칠일 북구의 한 성인 오락실 직원이 확진 판정을 받은 후 전날 밤까지 총 세 곳의 성인 오락실에서 관련 확진자가 서른세 명 나왔다. 광주의 새로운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원으로 성인 오락실이 떠올랐다. 지난달 삼십일일 오전 광주 북구 한 성인 오락실이 폐쇄돼 있다. 광주에선 지난 이십칠일 오락실 직원이 최초 확진된 이후 모두 서른세 명이 확진됐다. 시연합뉴스.